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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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세리입니다. 자, 오늘은 두뇌회전, 뇌훈련, 치매 예방에 탁월한 초성 퀴즈 준비했는데요. 자, 오늘 함께 하실 분?
어, 상도동에서 온 이규선입니다.
네.
네.
네, 안양에서 온 이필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아, 오늘 초성 퀴즈는요, 이렇게 자음을 준비했어요. 그러면 이제 생각나는 단어 하나씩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파이팅!
자, 첫 번째 초성 퀴즈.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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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으로 시작되는 단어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시작!
가, 가!
아, 아, 한, 한 번씩, 한 번씩.
경기,
가, 가!
가가?
네.
가가, 가가, 가. 어, 가가.
가가.
경기,
경기.
오.
오. 네.
가구.
가구. 그렇지. 네.
고기,
고기. 오, 맞아.
음.
오, 사, 삼, 이, 일.
고, 고.
에?
고, 고.
고고는 영어 아니에요, 영어?
가가 고고.
고고. 아. 땡!
고고.
여기서 땡 소리 났는데?
땡이라고? 어.
아, 고고 춤 있잖아, 춤. 고고.
고고?
꾸로.
그래, 자.
구경.
야, 잘한다. 구경 말되죠. 자. 오, 사, 삼, 이, 일. 땡! 아! 자, 우리 이필수님 잘하네요. 원래 평소에 초성 퀴즈 많이 잘 맞춰요?
아니, 그거 할 때 해봤어요, 집에서.
오, 열심히.
다 맞췄대잖아.
예, 세리랄라TV 초성 퀴즈 열심히 보고 계신데요.
다 맞췄네.
그죠? 여기 결승에 올라가셨습니다. 예. 자, 이 조 니은, 비읍. 자, 단어 여러 가지 생각이 나죠?
안 나요.
<laughs> 자, 니은, 비읍. 아, 누구시죠? 아, <laughs> 아 설명을 누구시죠?
예, 부천의 박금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의 최은희입니다.
네. 아유, 내가 정신이 없네요. <laughs> 자, 니은, 비읍 가겠습니다. 시작!
나비.
나비!
나도, 나도 저거 하는 거야?
네.
나, 나도 나비 하려고 그랬는데.
나비를 여기서 먼저 했으니까.
나비랑 비슷한 거 하면 돼. 나비랑 비슷한 것도 있어.
네. 딴 거, 딴 거. 나비 말고.
농구.
농구!
난방.
난방! 그렇지. 예.
농구니까 낫다, 이름이야.
난방. 그리고 힌트 줘요?
네. 모르겠어.
이거 뭐 부대찌개도 맛있어.
아.
놀.
예.
놀부.
어.
놀부도 어, 놀.
<laughs> 예, 어, 놀부.
노병.
노병?
음, 노병 죽지 않는다.
오, 잘한다. 예, 맞지. 오, 오, 사, 삼, 이, 일.
뭐는 죽지 않는다.
아, 아깝습니다.
노병도 있고, 노병은 그게 잘 생각나는데, 노병.
네, 우리 은희님이 이겼고요. 네.
어, 감사합니다. 아, 뭐 여러 가지 있죠.
어, 노병은 되지 않는다.
냄비도 있고요.
이게 내복도 있다?
어, 아우, 생각나.
내복.
네, 맞아.
내복.
그렇지.
예, 내복도
내복, 냄비.
응.
되죠.
예, 예,
많아. 예. 냄비, 뭐 노비 여러 가지 있죠.
예.
자, 그러면 음, 일 조, 이 조 우승한 분들, 예, 대결을 결승전 가겠습니다.
인원이 없어서 두 명만 어디 갔어?
자, 초성 퀴즈 결승전입니다. 우리 이필수님 그리고 최은희님, 예, 두 분 아주 아, 아주 초성 퀴즈 잘하고 있습니다. 자, 결승전 단어는 시옷 이응, 시옷 이응입니다. 자, 누구부터 할까요? 상관, 예, 자, 이필수님부터 그러면 시옷 이응.
사연.
사연. 어, 사연 있어요.
음,
사연.
사연.
음, 음,
새우.
새우, 새우죠. 맞아, 맞아. 오, 예.
예, 예,
사이.
사이, 사이, 예, 사이.
음,
어, 그렇죠. 음.
소원.
성취, 괜찮.
소원, 그렇지. 소원 빌어야죠. 예.
음, 음,
수영.
오, 맞아, 맞아.
어, 수영.
수영. 음, 수영.
수염.
수염. 아, 오, 잘, 회전이, 예, 잘 되는데요.
얻어 걸렸습니다.
수염, 맞아요. 예. 자, 초성 퀴즈 결승입니다.
모자.
미음, 지읒. 미음, 지읒. 자, 시작.
매주.
매주, 맞아, 맞아.
음, 음,
매주.
문제.
문제, 오, 맞아요.
미장.
어, 어, 미장.
미장, 그렇지. 미장 말이 되죠.
응, 응,
맞아, 맞아. 미장.
무주.
무주, 무주.
응.
음, 아름다운 곳. 네.
명주.
예, 맞아. 명주, 응, 예, 예.
명주, 명주실 있잖아요. 오, 그렇지.
연장.
면장, 면장님.
어, 면장 아저씨.
오, 오, 잘한다. 예, 초성 퀴즈.
모자, 모자,
또?
모자. 모자.
모자.
모자. 그렇지. 모자. 예.
이게 될래나? 모조?
모조?
어,
모, 모조?
모조도 돼, 모조도 되지.
모조품 할 때, 모조.
모조품 할 때 모조.
모조품 할 때, 어, 모조 되죠.
음,
예. 미음, 지읒. 또, 자, 미음, 지읒.
음, 회종 모조. 모종.
오, 사, 삼, 이, 일, 땡!
모종. 모종. 모종.
아깝습니다.
모종,
예, 그래도 너무너무 잘하세요. 예.
모주, 모자도 있고.
아, 초성 퀴즈.
많다.
아, 우리 이필수님 굉장히 잘하시는 거예요.
앉아서 하니까는 많다, 모자.
예.
응. 그럼 저도 손이 안 가.
건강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초성 퀴즈 일 등은 우리 최은희님. 어, 단어들이 막 떠올라요?
얻어 걸리는 게 많습니다.
그지?
겁도 많아요.
<laughs> 자, 건강하시고요. 자, 선물 드려야지. 자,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셋째를 봐야 되나요? 이거 먹고?
자, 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세리랑 랄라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왕이면 이걸로 해줘야지.
사람이.